아,
햄 들어간 국이라고?
아, 햄에 들어간 콩나물국이야. 김치하고 나서. 근데 햄을 왜 넣어줘, 여기다가?
음.
환자들한테.
입맛 없으니까 맛있게 먹으라고?
아, 그건 아니지. 할 수 없이 이게 죽지 못해서 지금 이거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유, 내가 진짜.
아, 왜 죽는다 소리를.
아니, 입맛이, 이 정도로 입맛이 떨어지는데. 그냥, 아유, 나는 입맛이 떨어져도 이렇게 떨어져.
약을 많이 써서 그렇지 뭐.
한 시간이 지났는데.
손이 엄청 멍들었네.
말도 못해 해봐. 여기 이쪽 저쪽 그냥 어지간히 뚫어가지고 한두 군데를 그런 거 아니야. 여기도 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요. 아이고, 힘들다. 아휴.
밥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얼만치는 먹어야지, 어떡하냐. 억지로 해서 구겨 넣는 거예요, 지금. 그냥 밥을 구겨 넣는다는 거를 여기서 내가 처음 알았어. 아, 밥을 우겨 넣는다는 거.
구겨 넣는데. 네, 그래도 그거 먹어야 약을 먹지.
그러니까 약도 지금 한 보따리야. 그러니까 약 먹어야지, 막 주사 맞아야지 이러니까. 아휴, 아, 막 그냥 승질대로 하면 막 덥기도 하고 그냥 여러 가지로 안 좋은 데야 되고 그냥 막 다 던지고 싶은 느낌이다. 아, 아플 때는 너무 아파서 죽겠고 지금 안 아픈 건 아니지만 지금도 진통제 떨어지면 아파서 죽어. 그렇지만 그래도 진통제도 들으니까 처음엔 진통제도 안 듣잖니. 근데 그냥 아,
약간 이게 아픈 게 왔다 갔다 하니까 기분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입안 다 해졌지, 혓발을 섰지.
만만치가 않아.
어제 하루 종일 때문에 고생했지. 그러니까 한 개 괜찮아지면 또 한 개 그렇지. 한 개가 또 하면 산 넘어 산이 계속 기다리고 있어.
아니, 그래도 이제 좀 있으면 다 괜찮아지겠지.
아유, 그러니까 좀 있으면 괜찮아지겠지, 괜찮아지겠지 하는 것만 생각하고 하는데 이걸 견디고 넘어가기가 이게 무슨 저기 야간 행군하는 것 같아.
<laughs> 행군해본 적도 없잖아.
근데 얘기는 들었잖아. 그런, 그런 것 같아, 느낌이. 가도 가도 끝이 없이 계속 이어지는 거. 아유, 아주 그냥 딱딱하지 마라. 아.